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농업기술센터 소장 김익겸입니다. 연꽃테마파크는 우리 시의 대표적인 생태 자원이자 많은 시민의 사랑을 받는 명소입니다. 시흥시는 전당홍연 재배의 시초인 관곡지의 역사성과 아름다움을 보존하기 위해 지난 2004년 인근 토지를 매입해 공원을 조성하고 2007년 연꽃 테마파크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다양한 연과 수생식물 등 100여 종이 서식하는 연꽃 재배단지를 비롯해 재생식물원, 관상 호박 넝쿨 하우스 등을 관람할 수 있고, 세계 연꽃 테마전, 연꽃 맞이 행사 등을 즐길 수 있어 해마다 많은 관광객의 발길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2020년 26만 명을 넘어섰던 방문객 수는 해마다 감소해 지난해에는 12만 명에 그쳤습니다. 여러 시설이 좁은 공간에 산발적으로 흩어져 있는 데다 차별화된 콘텐츠나 즐길 거리가 부족한 점이 주요 원인으로 파악됩니다. 이에 시흥시는 연꽃 테마파크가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하도록 명소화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총 투입 사업비는 159억 원이며 올해 토지 매입을 시작으로 2027년까지 사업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연꽃 테마파크 명소화의 목표는 이야기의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는 특별한 공간 도약입니다. 아름다움을 오롯이 즐기는 공간으로 재창조하고 연꽃에 담긴 역사와 가치를 자연스럽게 체득하는 콘셉트를 도입해 연꽃 테마파크의 위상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나아가 20만 관광객의 유치에 지역 활성화에도 기여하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역사, 문화, 생태가 살아 숨쉬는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 현재 연꽃 테마파크는 분산된 공간 구성으로 통일성이 부족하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에 한국토지주택공사 토지 매입을 통해 공원 면적을 기존 3.6헥타르에서 9.6헥타르로 확대하고 통일화, 테마화, 균일화 방향으로 공간을 재구성하겠습니다. 공원은 식재 공간과 조경시설, 편의시설 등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식재 공간은 관곡지의 전통성과 연꽃의 개성을 살려 4개 주제별 정원에 12개 구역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열대 수련과 온대 수련, 다양한 화련으로 구성될 특화정원, 체험이 가능한 식용연, 관상용 호박과 수세미 등이 재배될 재미정원, 초화류, 붓꽃, 홍련, 백련 등 연꽃 자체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힐링정원과 관곡지에서 시작된 전설의 전당홍련 300년 역사의 호젓벌 구역으로 꾸며질 역사정원까지 다채로운 연꽃을 한자리에서 감상하도록 조성하겠습니다. 식재 공간 주변으로는 연꽃 테마로 쉼터, 수국 울타리 등 유사한 디자인의 휴식 공간을 비롯해 안개 부사기, 온쉼터, 원두막, 광장, 주차장 등을 설치해 방문객 편의를 높이겠습니다. 또 관람 동선을 다양화해 관람 선택의 폭도 넓히겠습니다. 연의 운치와 배음의 즐거움이 있는 콘텐츠를 도입하겠습니다. 시흥시는 공간의 체계적인 정비와 더불어 수준 높은 콘텐츠를 발굴해 연꽃 테마파크의 가치를 한층 더 높이고자 합니다. 관곡지 호젓벌을 연계한 프로그램으로 공원의 사계를 만끽하고 자연의 생태적, 역사적 가치에 공감하는 계절별 프로그램을 운영하겠습니다.
먼저 실내 활동이 많은 겨울에는 호젓벌에서 즐기는 자연 친화 전통놀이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지난 1월에는 새해맞이 연날기 체험을 운영했고 500여 명이 참여하는 등 큰 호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 봄에는 호젓벌 모내기 체험과 호젓벌 습지 탐험 등을 통해 호젓벌 역사와 환경을 공유하는 기적의 상태 놀이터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여름에는 연꽃 테마파크 일원을 걸으면서 시흥시 생태 자원에 담긴 역사를 배우고 건강을 챙기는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죽기 등과도 접목해 의미를 더하겠습니다. 또한 연꽃 테마파크와 실내 연 갤러리에서 연 관련 예술작품을 전시하고 연 부산물을 활용한 교육을 진행하는 등 다양한 콘텐츠를 추진하겠습니다. 가을에는 호젓벌 벼베기, 연근캐기 체험 등 연을 매개로 한 이색 체험으로 추억거리를 제공하고 더 많은 사람이 참여 가능한 연꽃 테마파크 대표 행사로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사계절 콘텐츠는 올해 시범 운영 후 모니터링 등 평가를 걸쳐 보완 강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시흥시티 투어와 연계해 방문객 만족도와 접근성도 높이겠습니다. 이야기가 있는 연꽃 테마파크 비전을 실현하도록 양질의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발굴하겠습니다. 연꽃 테마파크는 단순한 공원을 넘어 대한민국 최초로 전당 홍연이 재배된 시배지로 우리가 끝까지 지키고 보호해야 할 소중한 자원입니다. 이번 명소화 사업을 통해 연꽃 테마파크가 새로운 문화적, 역사적 가치를 창출하는 시흥시 핵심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새롭게 탄생할 연꽃 테마파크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방문해 주시고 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